24년은 13년보다는 10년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굳이 따지자면 11년에서 12년 사이 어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호 초이스 헬퍼이자 부동산 가치평가사 시크릿브라더입니다. 오늘은 지난 두 편, 1편과 2편에 이어서 3편이고요. 이해하면 소름 돋는 부동산 평행 이론에 대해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아마 3편의 영상이 하이라이트일 거예요. 지금이 언제와 비슷한지를 알아보는 이유는 우리가 미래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과거를 반면교사 삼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3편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편의 첫 번째 지표는 소득 대비 저평가 지수입니다. 저는 리치고의 소득 대비 저평가 지수를 활용하는데요. PIR이라고도 불리는 이 지수는 산출 기간마다 산출 방법과 수치가 조금 다릅니다. 근데 리치고에서는 가처분 소득을 기준으로 이 지표를 산출해요. PIR이 13이라면 처분 가능 소득을 13년간 모아야 해당 지역의 주택을 매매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소득 대비 저평가 지수는 10년과 13년, 24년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2010년에 PIR 지수는 08년에서 09년 대비 소폭 하락하긴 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이었죠. 대략 한 16에서 17 정도 수준이었는데요. 매매 가격이 점점 하락하면서 이 수치는 점점 점점 내려갑니다. 그래서 13년에는 수치가 13 정도까지 떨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런데 고평가 수준이었던 08년과 비교해서는 한 5 정도가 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균 자체가 높아졌기 때문에 다시 10년이나 13년 수준으로 돌아갈 확률은 저는 낮다라고 봅니다. 다만 하락 폭을 비교해 봤을 때는 지금의 수치가 10년과 13년 사이인 11년에서 12년 어느 즈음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24년의 PIR 수치는 여전히 높기는 하지만 고점이 21년이었는데 고점 대비해서는 한 4 이상 내려간 게 팩트니까요. 두 번째는 전세가율입니다. 지금 현재 전세가율은 50이 좀 안 되는 수치입니다. 24년에. 10년의 전세가율은 대략 한 45% 정도였는데 계속 오르고는 있었습니다. 전세가율이 계속 올라가서 2013년에 62% 정도가 됐었었는데 지금이 한 49, 50 정도 되니까 2011년, 12년 어느 즈음이 되겠죠? 이제 향후 전세가율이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기는 하지만 여전히 50이 안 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13년, 14년의 수치에 비해서는 아직 한참 부족한 게 팩트라고 보시면 되고, 굳이 따지자면 지금 전세가율은 11년 8월과 정확히 똑같거든요. 16년까지 올랐으니까 전세가가 거의 5년 동안 올랐습니다.
그런데 서울의 매매가는 12년 정도까지는 하락을 했었고 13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보면 되니까 상급지가 13년 정도부터 반등을 했고 하급지는 15년 이후에 이제 반등한 지역도 이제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과 흐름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전세가율만 봤을 때는 대략 한 10년과 13년 어느 정도 수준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주택 구매력 지수입니다. 중위소득 100% 가구가 대출을 받아서 중간 가격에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 대출 상환 부담을 나타내는 지수입니다. 저는 이것도 리치고 데이터를 활용하는데 주택 구매력 지수가 상승하면 대출 상환 부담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뜻이고 100보다 클수록 큰 무리 없이 주택을 구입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물론 22년 9월 요때보다는 높아지긴 했지만 과거 10년과 13년에 비해서는 굉장히 낮은 수준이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08년 6월 정도 수준이랑 비슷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가장 분위기가 안 좋았을 때 주택구매력 지수와 현재 수치가 거의 비슷하다라는 거죠. 10년과 13년으로 갈수록 매매 가격이 충분히 매력 수준까지 이제 내려왔기 때문에 주택구매력 지수는 계속해서 좋은 수준으로 올라간 거예요. 굳이 따지자면 13년보다는 10년에 조금 더 가까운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입주 물량 데이터입니다. 서울 수도권 전체를 보는 게 더 유의미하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거든요. 물론 수도권 전체의 물량이 서울에 영향을 주기보다는 서울 근교에 있거나 출퇴근이 가능한 교통망이 있는 지역만 보는 게 사실은 맞지만 다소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편의상 서울 수도권 전체 물량으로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입주 물량의 현황을 한번 볼게요. 누적 공급이 본격적으로 감소하는 게 23년부터입니다. 3년 누적 공급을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 이 3년의 누적 공급이 감소하는 시기가 2023년부터입니다. 감소 전환을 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많은 수치이긴 하죠. 하지만 서울만 따로 놓고 보면 25년 이후에 착공과 인허가까지 줄기 때문에 향후 입주 물량 부족 현상이 심화되면서 이게 전세가의 상승을 불러일으키고 전세가 상승이 매매가를 밀어올릴 확률이 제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누적 공급의 감소 측면에서 봤을 때는 24년이 13년보다는 10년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09년부터 누적 공급이 감소했기 때문에 2010년이 누적 공급 감소의 2년 차거든요. 근데 13년은 누적 공급이 감소한 지 5년 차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23년부터 누적 공급이 2년 연속 감소했기 때문에 13년보다는 10년에 비슷한 거죠. 자, 마지막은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는 현재까지는 13년보다는 10년에 조금 더 가깝다라는 느낌입니다. 왜냐하면 10년 초중반에는 거래가 박살났거든요. 그래서 2,000건 밑으로 거래가 되다가 하반기 되면서 거래량이 회복하고 11년 1월에는 거래량이 6,000건이 넘어갔습니다. 이때 거래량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겠죠. 야, 거봐라. 거래량 늘고 있지 않냐. 본격적인 상승의 신호탄이다. 근데 결과적으로 거래량은 회복하지 못했고 12년에는 다시 2,000건 밑으로 떨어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13년 초부터 회복한 거래량이 5,000건, 6,000건, 7,000건이 넘어가면서 시장이 점차 회복되었는데 24년의 현재 거래량은 여전히 3,000건 밑을 밑돌고 있죠. 현재 거래량 상황만 봤을 때는 13년보다는 10년에 조금 더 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만 더 볼게요. 정부 규제입니다. 정부 규제 측면에서 2024년은 08년, 09년 이때와 좀 가깝습니다. 각종 규제가 있었던 시기와 별반 지금 다를 게 없는 상황이에요. 스트레스 DSR 도입하면서 대출 쪼이고 있는 반면에 2010년에는 오히려 대출을 풀어주면서 주택 매수를 권장했기 때문에 2010년과 지금은 또 완전 다르죠. 지지부진한 하락장이 계속됐었어요. 13년까지는. 그러니까 4.1 대책 시작으로 뭐 724 대책, 828 대책, 12.3 대책, 뭐 굵직한 대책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내용도 굉장히 화려했어요. 뭐 취득세 영구이나 다주택 양도세 중과 폐지, 생애 최초 구입자 취득세 면제, 최초주택 이제 구입자금 지원 이런 것들. 많은 사람들이 군침만 흘리고 있는 이런 대책들이 나온 후에야 비로소 시장이 회복되면서 본격적인 상승장으로 갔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24년은 저는 13년보다는 10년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굳이 따지자면 10년과 13년 사이인 11년에서 12년 사이 어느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역사가 반복되기는 하지만 조금씩 다른 모습으로 반복이 돼요. 똑같이 반복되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죠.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과정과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2010년의 흐름이 나왔고 13년의 그런 결과들이 나왔는지 이걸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결과만 놓고 보면 전혀 엉뚱한 해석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과거를 복귀하면서 과거의 흐름을 이해하고 미래의 흐름을 예측하는 것, 그리고 본인만의 확신을 가지는 것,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1, 2, 3편에 이어서 과연 지금이 언제와 비슷한지, 과연 그때와 똑같이 맞아떨어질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서울 부동산 시장을 분석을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지난 두 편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지금 운영 중에 있는 정규반 15기, 그 다음에 서울 입지 분석 정규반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크릿브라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크릿브라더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